영남경제신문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울릉공항 건설로 인한 울릉도 자연환경 및 생태계 파괴 우려가 현실로 나타나면서 관계당국의 선제적 대책 마련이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구 달서구 본리동 주상복합사업 개발 사업을 시행하는 화랑엠앤디의 2022년 감사보고서에 따르면 주상복합사업이 고금리 PF 이자로 사업성을 더욱 어렵게 하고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 포항지사에 따르면 하계 휴가철 특별교통기간 중 포항과 울진에서 여객선을 이용해 울릉도와 독도를 찾은 여행객이 7만 4,707명으로 전년 대비 감소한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8월 중 대구 경북 지역 소비자 심리지수가 106.4포인트로 전월 106.5포인트 수준으로 나타난 가운데 생활 형편, 경제 상황 인식 등에서는 낮은 지수를 기록해 부정적 입장이 우세했고 금리 수준과 물가 수준 등에서는 지수가 높아 상승 전망이 우세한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